LA 한인타운 상권의 중심가이면서 거주자는 남미계가 주를 이루는 8가와 놀만디 인근에서 한인 축제와 비슷한 시기에 매년 멕시칸 축제가 열립니다. 올림픽가를 중심으로 펼쳐지는 한인 축제와는 비교가 되지 않죠. 하지만 이 지역의 남미계들은 이날을 즐깁니다. 먹거리와 어린아이들을 위한 놀이, 남미계 구매자들을 겨냥한 각 기업체들의 홍보가 활발히 펼쳐지는 가운데 이색적인 홍보가 눈길을 끄는데요. 바로 군 모병을 위한 홍보입니다. 월남전이 끝난 후 징병제도에서 지원제도로 바뀌면서 각 군은 필요한 인력을 위해서 열띤 홍보를 벌이는데요. 마치 기업체가 직원을 뽑기 위해서 홍보를 하는 것처럼 어느 기업보다도 적극적입니다. 멕시칸 축제가 열리는 곳에 등장한 해군의 군 모병 홍보가 어느 기업의 홍보보다 눈길을 끈 것은 분명 해군 차량인데요. 너무나도 상업적인 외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군 모병 홍보는 이와 같은 외형도 외형이지만 지원자에게 제공하는 특혜가 마땅한 직업을 찾지 못하는 젊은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해군은 한인타운에서 짧은 축제 동안 홍보를 벌였지만 육군은 아예 한인타운의 고급 빌딩가에 비싼 렌트비를 주고 상주하면서 필요한 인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군 생활은 웬만한 봉급자의 수준에 준하는 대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외에도 근무 중 상품 구매에 무관세, 제대 후 주택 보조 등 많은 특혜로 심심치 않게 고학력의 젊은이들도 지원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